우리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벌써 7월이에요. 7월이 되면 이제 장마도 벌써 시작됐죠. 장마도 시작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더위도 시작될 거고 이제 여러분들 방학도 있고 또 여름 성경학교도 있고 참 많은 일들이 있는 달입니다. 여러분 근데 궁금할 거예요. 그죠? 여름 성경학교 어떻게 하지? 지금 이렇게 교회도 잘 못 오고 있는데 성경학교는 어떻게 하지 궁금할 텐데 참 아쉽게도 우리 예전에 이렇게 하던 것처럼 같이 자거나 게임하고 막 물놀이 하러 가고 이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좀 축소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여러분들의 안전이 더 중요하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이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저랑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광고가 있는데 이번 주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교회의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는 친구들에게 출석 달란트를 주려고 해요. 원래 출석 달란트가 있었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제 다 교회에 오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이때까지 주지 않고 있었는데 이제 다시 달란트를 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출석 달란트를 받느냐? 이렇게 영상 예배를 보고 드리고 인증샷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드리면 출석 달란트 동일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배하는 모습 찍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예배 다 드리고 나서 그냥 방에서 셀카 찍어도 돼요. 그래서 보내주면 여러분들 아, 예배 잘 드리고 있구나 하면서 여러분 출석 달란트 적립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오늘도 이렇게 우리 초등부 다 함께 초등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예배의 모습에 지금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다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알죠? 우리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아멘. 우리 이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아직 교회를 가지 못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나는 여전히 예배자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느 상황에서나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로 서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마음에 충만하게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 우리 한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우리는 바울의 선교 여행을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어떻게 전파되고 있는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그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죠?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에는, 그 복음 속에는 사랑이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바울은 선교 여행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수많은 핍박도 받았지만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선교 여행을 하는 동안 바울은 꿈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바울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로마 제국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는 시대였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꼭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나라가 있었어요. 그 나라가 어디예요? 네, 바로 로마였어요. 이 로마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또 수많은 사람들이 또 다른 나라로 나가는 곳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는 동안 로마 사람들을 참 많이 만났나 봐요. 그래서 로마 이야기도 많이 듣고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로마로 가고 많은 사람들이 로마에서 또 다른 나라로 퍼져나가는데 그곳에 복음이 전해진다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거예요. 그죠? 더 빨리 전파될 거예요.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저 로마 보내주세요. 하나님, 저 로마에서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 로마를 통해서 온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복음이 전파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항상 기도를 하면서 기대하고 상상하고 그렇게 바울은 꿈을 키워왔던 거예요. 심지어 아직 로마에 가지도 않았는데 먼저 편지부터 써요.
그래서 그 편지 쓴 내용이 우리 성경에도 들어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로마서예요. 로마로 쓰는 편지. 바울이 로마에 쓰는 편지예요. 거기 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로마서 1장 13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내가 너무나도 로마에 가고 싶다. 내가 이 로마에 가고 싶다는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무슨 말이에요? 너희가 꼭 알았으면 좋겠다. 나의 이 마음을 꼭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데 길이 막혀서 못 가고 있는 거야. 너무 가고 싶은데 지금이라도 당장 가고 싶은데 가려고 하는데 계속 길이 막히네. 하지만 나중에 꼭 갈 거야. 언젠가는 꼭 갈 거야. 내 이 마음을 알아줘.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이 그 로마에 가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복음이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파되기 시작한 그 예루살렘 교회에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돌려줘야 하는 일이 있었어요. 바울은 선교 여행을 하면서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때 예루살렘 교회의 소식을 하나 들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예루살렘 지역에 아주 큰 가뭄이 들었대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와 여러 지역의 여러 사람들이 아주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가지고 여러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예루살렘의 사정을 함께 이야기를 하고 함께 기도를 막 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들을 하나님 지켜주세요. 기도를 했는데 글쎄 그곳 여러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소식을 듣고는 헌금을 내놓는 거예요. 이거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세요. 그래서 이걸로 조금이지만 부족하지만 전해주셔서 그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교회에서 도와주고 저 교회에서 도와주고 예루살렘을 위한 헌금을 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여러 교회를 여러 지역을 돌아다녀서 꽤 많이 모였을 거예요. 그죠? 그걸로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다면 아주 큰 힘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걸 돌려줘야, 갖다 줘야 하는, 전해야 하는 큰 임무가 생긴 거예요. 그 헌금으로 교회를 돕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렇게 선교를 통해서 교회가 막 이렇게나 많이 세워지고 또 얼굴도 한번 못 본 사이예요. 예루살렘 교회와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여러 교회 아직 얼굴도 못 본 사이인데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만으로 이렇게 서로 돕고 기도하고 한 식구가 된 거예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힘이 될까요? 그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그걸 느낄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은요, 돌고 돌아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 그 사랑이 나에게도 돌아와요. 바울도 경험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했는데 그 사랑이 돌아와요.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이 돌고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사랑만 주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사랑받게 하세요. 여러분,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주는 것 같죠? 맞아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많이 주세요, 부모님들이. 그런데 부모님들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사랑을 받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죠? 근데 주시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로부터 사랑을 받기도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바로 예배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사랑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이렇게 돌고 돕니다. 아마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 저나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전하고 사랑으로 섬기면 그게 돌아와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사랑해주고 저를 사랑해주고 또 나중에 커서 선생님을 찾아오는 거예요. 선생님 그때 너무 감사했다고. 이런 게 사랑이에요. 이런 것 때문에 힘을 얻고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을 더 전할 수가 있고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살아계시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은 돌고 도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사랑을 가지고 이제 꼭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하는 이 임무가 생겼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사랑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돌아갔어요. 예루살렘에 돌아가기 전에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항구에 도착을 했어요. 그곳에서 제자들을 만나 일주일 동안 머물렀는데 제자들은 기도하는 중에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갇힐 것을 알았어요. 기도 중에 성령님이 알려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에게 그것을 알려줬겠죠. 그런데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바울이 가는 모습을 보면서 바울을 지켜주시기를 제자들은 무릎을 꿇어 기도하며 그렇게 바울을 보냅니다.
그리고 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다른 곳의 형제들에게도 들렸는데 그곳에서도 그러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틀림없이 유대인에게 잡힐 거라고. 그래서 절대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바울은 죽으면 죽으리라. 죽을 각오까지 하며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 헌금 속에 담긴 다른 교회들의 사랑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 복음 속의 사랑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었는데 이제 다시 그 사랑이 예루살렘에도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바울은 어떻게 해서든지 알려주고 싶었고 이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그곳에 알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꼭 예루살렘에 가야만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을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형제들은 바울을 반갑게 맞이했어요. 아이고, 수고했다고, 와서 너무 반갑다고. 그리고 바울의 전도 여행 이야기들을, 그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에 감사하고 함께 찬양했어요. 그리고 교회들의 사랑을 잔뜩 담은 헌금도 전달했어요. 너무 감격했겠죠. 그죠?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그 복음이 세계 각지를 돌아 다시 사랑으로 돌아온 그 모습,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그런데 얼마 후에 예상했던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게 뭘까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알아본 거예요. 저 바울이 아시아와 유럽을 다니면서 유대인의 법을 다 깨뜨리고 예수의 이름을 전하고 있다. 저 바울을 잡아라 외치면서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막 달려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울을 정말 죽일 작정으로 바울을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때마침 그때 근처에 있던 로마 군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면 막 말리고 일단 바울을 잡아서 쇠사슬에 묶었어요. 그 군인이 바울을 잡아서 이제 끌고 가려고 합니다. 무슨 일인지 일단 조사하기 위해서 끌고 가려고 하는데 바울이 갑자기 간절히 부탁을 하나 합니다. 저 유대인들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인은 바울에게 그렇게 하라고 허락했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 자리에서 이때까지 있었던 자기의 이야기를 다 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원래는 유대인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옥에 가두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다가 빛과 음성을 만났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다. 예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이 복음을 저기 다른 나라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셨다. 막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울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려고도 하지 않고 바울을 죽이자 죽이자 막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군인은 바울을 그대로 놔두면 저들이 정말 바울을 죽일 것 같아서 일단 보호 차원에서 쇠사슬을 묶은 채 일단 데려갑니다. 더 높은 사람에게 이제 보내서 조사를 하려는 거죠. 그래서 조사를 다 할 때까지 바울은 감옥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렇게 예루살렘의 감옥에 있으면서 바울은 참 슬펐어요. 아, 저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싶었는데 이제 정말 이것만 하고 예루살렘에 이 소식을 전하고 이 사랑을 전하고 나서 정말 이제 진짜 로마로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갇혔으니 하나님께서는 내가 로마로 가는 것을 원치 않으시나 보다. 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그렇게 바울이 절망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에요. 바울아, 담대하라. 용기를 가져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너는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될 거야. 바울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죠? 하나님께서도 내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이미 계획하고 계셨구나. 내가 지금 이렇게 감옥에 갇혀서 어떻게 가게 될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도 로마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도 그 로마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정말 원하셨구나. 바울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바울은 더 큰 믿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바울은 지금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는데 어떻게 로마에 가게 될까요? 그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 기대하세요. 바울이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빌립보 교회에 쓴 편지 속에 있는 말인데 빌립보서 2장 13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억지로 무엇인가를 시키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우리 안에 무엇을 두셨다 그랬어요? 소원을 두시는 거예요. 내 안에 뭔가 소원이 생겨서 이대로 뭔가 하려고 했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하나님의 소원인 거예요. 그죠? 얼마나 놀라워요. 하나님의 소원이 내 안에 있었다니.
로마에 가서 그 복음을 전하고 싶다던 그 바울의 소원은 누구 소원이었어요? 하나님의 소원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나라가 바로 로마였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원수의 나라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거기 복음이 전파되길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안에도 하나님의 소원을 심어두실 거예요. 내가 나의 소원을 네 안에 심겨놓았단다. 나의 소원을 네가 이루어 주겠니? 이 하나님의 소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의 마음을 들여다봐야 돼요. 나의 소원은 무엇일까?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 그 하나님의 소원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한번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싶습니다. 내 마음 속에서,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소원을 찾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가게 해주세요. 우리 이 시간 이 고백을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입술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그 소원을 나의 마음에 두셔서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세요. 바울에게 소원을 주시고 바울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것을 이루어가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되게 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시고 위로 교통하여 주심이 하나님의 소원을 발견하고 그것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예배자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셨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안에 소원을 두시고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세요. 여러분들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이것을 잊지 말고 하루하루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일주일간도 가정에서 학교에서 또 열심히 또 즐겁게 행복하게 기쁘게 살아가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